사건은 다가와 ah-oh ayy 거세게 커져가 ah-oh ayy 확장은 계속돼 ah-oh ayy 기술 어디서 왔나 oh ayy Tell me, tell me, tell me oh ayy 기술 어디서 왔나 oh ayy. 2024년 3월 22일 5G Advanced가 이동통신 기술의 표준으로 확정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5G Advanced는 기존 5G 기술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킨 차세대 이동통신 기술인데요. 이게 표준이 됐다는 건 차세대 이동통신 시대가 열렸다는 걸 뜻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5G Advanced, 미래사회의 혁신과 성장을 위한 핵심 기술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ICT가 좋다의 MC 장선재입니다. 오늘은 이동통신 규격 표준화 기구인 3GPP가 5G Advanced를 표준으로 승인했다는 소식을 먼저 알려드릴 텐데요. 표준으로 승인했다는 건 5G Advanced를 위한 새로운 규칙과 지침들이 만들어졌다는 걸 뜻합니다. 여기서 5G Advanced란 한마디로 5G 기술을 한 단계 더 진화시킨 이동통신 기술을 말하는데요. 기존 5G에서 초연결, 초저지연, 초대용량 성능을 업그레이드한 겁니다. 어떤 식으로 업그레이드 되냐고요? 예를 들면 5G 대용량 다중 안테나 기술인 mimo 시스템 데이터의 성능과 효율성을 향상시킨다던가 coverage, 전력 소비 등을 높여서 통신 지연 시간을 단축시킨다던가 무선 머신러닝의 framework를 확대하는 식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는 겁니다. Framework란 라이브러리, 도구와 같은 여러 기능을 묶어서 제공하는 틀을 말하는데요. 이걸 확대하면 추가적 기능을 쉽게 더할 수 있게 되죠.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야 하는 이유는 확장현실 XR, 초저지연, 인공지능, 위성통신 등을 접목하기 위해서고요. 이 모든 건 6G가 구현할 새로운 기능의 기초를 마련하기 위해서인데요. 이 때문에 5G의 업그레이드를 먼저 상용화할 필요가 있었고, 결국 이동통신 규격 표준화 기구인 3GPP가 행동에 나선 결과 5G Advanced 기술이 18번째 이동통신 표준으로 승인된 겁니다. 이동통신 규격 표준화 기구인 3GPP는 신규 기능이나 개선 사항 도입을 위해서 release 단위의 기술 규격 세트 표준을 개발하고 있었는데요. Release는 소프트웨어의 배포를 의미하는 단위입니다. 쉽게 말해서 갤럭시 핸드폰의 경우에도 특정 기능이 추가되거나 버그가 수정된 새로운 소프트웨어의 배포인 경우 갤럭시 S23, 갤럭시 S24 이렇게 단위를 두고 뒤에 숫자를 붙이잖아요. Release도 이와 같이 기술 규격 세트 표준을 나타내는 단위인 거예요. 그리고 release 뒤에 붙는 숫자도 몇 번째 이동통신 표준인지 알 수 있고요. 그럼 이번에 Release 18이 3GPP에서 추진하는 18번째 이동통신 표준인 것도 쉽게 알 수 있죠. 3GPP는 체계적으로 조직을 구분해두고 정기적인 회의를 거친 후 신중하게 표준을 정하게 되는데요. 먼저 기술 보고 및 기술 규격 세부 작업을 하는 16개의 작업반을 workgroup으로 구분하고, 이렇게 구분된 workgroup들은 월에 한 번씩 회의를 개최합니다.
그리고 이 16개 workgroup은 무선 접속망, 서비스 및 시스템 구조, 핵심망 및 단말, 이렇게 3개의 기술 그룹으로 다시 묶여 관리되는데 3개의 기술 그룹으로 구성된 3GPP 최상위 조정기구를 프로젝트 조정위원회 PCG라고 명칭하고 여기서 1년에 한 4번씩 TSG라고 하는 기술총회를 또 개최합니다. 이렇게 개최된 기술총회에서 비로소 표준 아이템을 승인하거나 조정하는 거고요. 올해 5G Advanced가 Release 18로 승인된 것도 바로 이 네덜란드에서 개최된 기술총회 TSG에서였습니다. 올해 참석한 글로벌 제조사는 삼성, LG, 애플, 퀄컴, 에릭슨, 노키아, 화웨이. 참석한 이동통신 사업자는 SKT, KT, AT&T, 버라이즌 등이 있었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산하의 과학기술 분야 정부 출연 연구기관인 한국전자통신연구원 ETRI까지 기술총회 TSG에 참석했죠. 이번 Release 18은 기술 규격 표준으로는 18번째지만 5G 진화 기술로는 4번째인데요. 지난 Release 15, 16, 17까지는 5G 규격이 표준이었던 반면 Release 18부터는 5G Advantage 규격으로 구분되는 것이 특징적입니다. 그럼 Release 18부터 다른 규격으로 구분되는 이유는 뭘까요? 이번에 5G 시스템의 성능과 기능을 향상하는 동시에 새로운 활용 사례로 확장해 나갔기 때문입니다. 3GPP는 5G Advanced 주요 성능 개선을 통해 자율주행 자동차, 스마트 시티, 클라우드를 활용한 놀이와 업무, 3D UHD 화질 영상 전송, 산업 자동화, 스마트홈, 증강현실, 초당 기가바이트급 데이터 전송 등에서 활용할 수 있다고 기대하고 있죠. 기가바이트급이 얼마나 큰 단위냐고요? 데이터 저장 용량을 나타내는 단위를 비트 단위부터 기가바이트급까지 비교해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8비트가 1바이트인데 1024바이트가 1킬로바이트, 1024킬로바이트가 1메가바이트, 1024메가바이트가 1기가바이트일 정도니까 엄청 큰 단위죠. 그만큼 빠른 속도를 나타낼 때 쓰는 단위고요. 이로 인해 스마트 팩토리 분야에서는 제조업 생산성이 향상되고 스마트 시티 분야에서는 도시 운영 효율성이 증대되고 또 스마트 의료 분야에서는 의료 서비스 질이 향상되고 미래 자동차 분야에서는 안전하고 편리한 운송 환경이 구축될 거예요. 구체적인 목표 일정을 말하자면 5G Advanced는 2024년 6월 실제 소프트웨어 적용을 위한 최종 프로토콜 완성을 거쳐 2025년에 상용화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프로토콜은 컴퓨터 또는 전자기기 간의 원활한 통신을 위해 지키기로 약속한 규약인데요. 인터넷이 전 세계에 연결되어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한 것도 다 이 프로토콜 덕분이라는 점. 그러니까 5G Advanced도 이 프로토콜이 먼저 완성되어야 상용화 단계에 들어갈 수 있는 건 너무 당연한 수순인 거죠. 이동통신 표준으로 앞으로의 전망을 이야기하자면 5G Advanced는 Release 18에서부터 시작해 Release 19, Release 20까지 표준화를 수행하고 Release 21부터는 6G 표준이 시작될 전망인데요. 우리도 당연히 여기에 대비해야겠죠?
그럼 글로벌 주요국들은 초저지연, 고용량, 광범위 coverage 5G Advanced 시장에서 경쟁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을까요? 먼저 미국은 정부 주도의 적극적인 투자를 확대한 것은 물론이고 연구개발, 표준화, 주파수 할당 등 다양한 분야의 민간 기업과 협력을 강화했습니다. 중국 또한 연구개발, 인프라 구축, 상용화를 위해 국가 주도로 투자를 확대하고 있으며 5G Advanced가 상용화되는 2025년을 대비해서 핵심 기술 자립 강화 정책 및 기술 활용 정책도 만들었죠. 유럽 또한 기술 개발 및 상용화를 위해서 정부와 기업 협력을 강화했습니다. 더불어 어드밴스드 기술 연구에 대한 투자도 확대 지원해 기술 개발, 인프라 구축, 기술 상용화를 추진 중이고요. 일본도 마찬가지로 정부 주도의 투자가 확대되었으며 미래사회 통신 연구개발 프로그램과 5G 네트워크 기반 산업 육성 사업을 정책으로 내세웠습니다. 이처럼 각 국가 정부들도 양팔을 걷어붙일 만큼 글로벌 기업들도 기술 선점을 위해 활발히 움직이고 있는데요. 먼저 차이나 모바일의 경우 5G Advanced 혁신산업연맹과 안경 없이 3D 영상을 체험하는 오토 스테레오코피 산업연맹을 설립했고 올해 안에 중국 내 300개 이상 도시에 상용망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화웨이의 경우 5G Advanced를 자체 브랜드인 5.5G로 명명했고 2024년까지 인공지능 결합, 레벨 4급 자율주행을 지원하는 네트워크와 친환경 네트워크 등을 구현하는 것을 목표로 가지고 있어요. 또한 최대 10GB/s의 다운로드 속도와 1000억 개의 기기 연결을 지원하여 현재 10GB/s의 속도를 실제 구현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AMD의 경우 2월 26일 5G Advanced와 6G AI를 단일 장치로 통합한 시스템을 구현한 모습을 공개했죠. 또한 삼성전자, 에릭슨, 노키아 등의 글로벌 통신장비 업체들도 5G Advanced 상용 장비 개발에 활기를 띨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도 3GPP와 같은 표준화 기구에 참여하거나 주요 국가들과의 기술 협력 및 공동 연구를 함으로써 5G Advanced 기술 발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아마도 가까운 미래에 이론적으로 최대 10기가에 달하는 속도를 지원할 정도로 이 빠른 속도, 1000분의 1초인 millisecond급으로 낮은 지연 속도, 센티미터 수준의 위치 정확도와 초장거리, 초대형 사물 인터넷 전환도 가능해질 정도로 연결 범위 확장, 더욱 안정된 제어 기능을 누리게 되지 않을까 하는데요. 이러한 미래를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정보통신기획평가원 IITP가 5G Advanced 기술 연구에도 아낌없이 투자할 테니 지켜봐 주시고요. 대한민국이 글로벌 시장을 휘어잡을 그날까지 IITP의 지원은 멈추지 않을 겁니다. 오늘 소개한 내용의 원문이 궁금한 분들은 정보통신기획평가원 IITP 홈페이지에서 ICT Brief 2024 13호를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의 ICT가 좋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